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땀이 담긴 노력의 결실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김해시청 화이팅! 전국체전 금메달을!
전국 최강의 실력을 가진 하키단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기 위해 이른 아침 김해시에 자리한 한 체육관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큰 키에 건장한 체격의 선수들. 한눈에 봐도 카리스마가 느껴지는데요. 어떤 종목의 선수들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해시청 하키 선수단입니다.
삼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김해시청 하키단. 뛰어난 경기 실력과 단단한 팀워크로 전국 무대를 휩쓸고 다니는 하키팀입니다.
Hi, good morning. 아, 어, 잘 잤냐? 날씨 많이 덥고 해가지고 밤에 잠도 많이 설치고 그렇게 할 건데 일단 숙면을 잘하는 것도 경기력하고 연결되니까. 저희 팀은 구십사 년도에 첫, 첫 직장운동부로 어, 시작해서 지금 한 삼십여 년 동안 김해시를 대표하는 종목으로 우수한 성적을 내면서 지금까지 전국의 최강으로서의 자리를 지금 잘 매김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 일찍부터 훈련을 준비하는데요.
자, 시청 나가면 왕복 달리기 기초 체력 할 거니까 자, 힘내고 자, 나가자.
김해 동부 스포츠센터 내에 자리한 김해 하키장. 힘찬 구령과 함께 달리기로 가볍게 몸을 풀어보는데요.
뭐 하루 잘 보내자 그런 마음이랑 어, 다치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하면서 잘 몸 푸는 것 같습니다.
운동선수라면 강인한 체력은 기본. 하키는 스피드와 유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유산소 운동을 바탕으로 하는 운동이라 일단 뛰는 거, 그 다음에 신체가 갖고 있는 근력, 그 밸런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코어 쪽하고 이렇게 해서 한 삼 단계 정도 이런 어떤 운동을 어, 기초 체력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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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름은 선수들에게 특히 힘든 계절인데요. 밖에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나는데 이렇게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어느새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어, 제 숨이 턱턱 막힙니다.
한바탕 뛰고 잠시 한숨을 돌리는데요. 너도 나도 시원한 물부터 찾는 선수들입니다.
아우, 왜 안 그렇겠어요.
예, 아 너무 힘들어요. 예, 바로 운동 끝내야 돼요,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네, 뭐 직업이니까 해야죠. 뭐.
시월 달에 전국체전 열리는데 그거 준비하려면은 이렇게 계속 고강도 훈련을 해서 저희 체력을 높여야 되는 게 저희 임무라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뜨거운 볕을 피해 그늘을 찾아 잠시 대기실에 들어왔습니다. 사실 오랜 역사에 비해 아직도 생소하게 느껴지는 스포츠 하키. 문득 이 선수들이 어떤 계기로 하키를 시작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시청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스물아홉 살 양현준입니다. 초등학교 때 육상을 하다가 이제 좀 운동 좀 잘하는 친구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종목마다 선생님들이 와서 스카웃을 많이 해갔습니다. 이 스틱이라는 거에 이 한 면으로 공을 막 다루는 모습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해시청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스물네 살 유승호라고 합니다. 하키 시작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고 그 체육 선생님이 하키 해보는 거 어떠냐고 물어봐 주셔서 하게 됐습니다. 워낙 활동적인 걸 좋아하고 또 체육 시간에도 열심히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모습에 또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하키 한 지는 지금 이십 년째 하고 있고요. 하키를 해서 이제 결혼까지 골인해서 애가 지금 하나 있고요. 가장의 역할 그런 것도 있고 또 고참으로서의 좀 더 잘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서 애들이 또 같이 이끌고 나가는 그런 선배의 모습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어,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이분은.
그런 부담감을 덜 방법은 역시 연습뿐.
요번, 요번 주에 기본적인 거 하고 뜬공 계속 하잖아.
다시 하키장으로 나왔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나가지고 연결 동작 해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미스 나잖아. 자, 기본기 하여간 집중해서 하자. 알겠지?
단단한 스틱 하나로 넓은 필드를 질주하는 구기 종목 필드하키. 필드하키의 가장 큰 특징은 오직 스틱으로만 공을 다루는 건데요. 그래서 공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는 섬세함이 필요한 스포츠입니다.
누르고 빠르게. 그렇지. 동작 잡으면 공 떨어, 떨어, 떨어지면 될 수 있으면 오른쪽에 빨리 날아나. 최근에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는 어, 대학 실업연맹에 가가지고 우승하고 그 다음에 또 대통령배 우승을 연거푸함으로 해서 선수들 사기 부분이나 후반부에 대해 엄청난 어, 시너지 효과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팔월 초에 열린 제삼십구 회 대통령기 전국 하키대회. 전국 쉰한 개 팀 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여했는데요.
김해시청 하키단은 결승전에서 국군체육부대를 사 대 일로 꺾고 멋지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와.
부상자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교체가 한 명밖에 없이 이제 열두 명으로 팀은 이제 스물한 명인데 대표팀이 많이 빠지고 이래가지고 열두 명으로 진짜 힘들게 우승을 했습니다. 열심히 했었어가지고 엄청 좀 뿌듯하고 더 오히려 더 짜릿하고
아니, 뭐 절반이 거의
아,
엄청
빠졌는데 대단하네요.
그러니까요.
이 친구들이 다 애틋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강팀이에요.
여기 대표팀 말고 팀에 있는 선수들이 자기 가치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었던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시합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과정들이 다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볼 강하게 강하게!
김해시청 하키단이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 그리고 허상영 감독의 열정 때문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볼! 칩! 오케이, good. 각이 여기 센터인데 여기서 눕혀가지고 공을 이런 식으로 눕혀가 공을 띄워가지고 과연 그게 필요하냐 이거지. 볼이 정말 탁 떨어질 정도로 정확성을 길러야 된다니까.
와, 이게 축구와 비슷하면서도 하키 이 채로 하는 거니까 어, 또 역동성이 있네요.
네.
네, 네. 저, 저는 어, 김해에서 제 꿈을 키운 곳이고 제 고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 고등학교 때 이제, 이제 어, 처음 국가대표로 발탁되어 가지고 팔십육 아시안게임하고 팔십팔 년 올림픽을 뛰어내면서 팔십육 금메달을 따서 그렇게 해서 이제 선수생활 마치고 김해로 내려와서 어, 지금까지 한
저희가 못 알아보면 안 될 분인데요. <laughs>
<laughs> 그러게요.
삼십오 년간 지금 지도자 생활을 하고
아우.
스타 감독님이시네요.
있습니다.
대단하신 분이네요.
예.
필드하키의 산증인, 우리나라 남자 하키의 첫 금메달을 안겨줬는데요. 선수로 지도자로 한평생 하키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역의 하키를 좀 더 이 극대화에 제가 아직 할 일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제 스스로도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이고, 오늘 오전에 고생 많았습니다. 마치자.
열정 가득했던 오전 훈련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그냥 홀가분합니다. 그냥 한, 좀 그냥 힘든 산 하나 넘었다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던 거니까 뭐 그냥 다, 자연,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이제 또 다가올 오후 준비 잘해가지고 안 다치고 이제 할, 잘할 수 있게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운동을 마친 선수들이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연습 때와 달리 얼굴에 웃음기가 가득합니다.
음, 밥 먹으러 왔나 봐요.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 오늘 점심 메뉴는 감자탕. 선수들을 위한 고봉밥은 필수입니다.
어, 체력 운동한다고 많이 힘들었는데 많이 먹자.
양이 그렇죠.
<laughs> 야, 많을 것 같은데요.
많아서 거예요.
열심히 운동한 후 먹는 밥은 얼마나 맛있을까요? 말하는 것도 잠시 잊고 오롯이 밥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선수들입니다.
여름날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니까 뭐 골고루 섭취하고 날씨에 맞게 만약에 땀을 많이 흘리면 또 거기에 맞게끔 잘 해주셔가지고 좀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베스트 몸무게가 있거든요. 그 몸무게를 최대한 맞춰서 한 시즌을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집밥이 그립긴 한데 그래도 제가 목표하는 것도 있고 제가 어떤 이루고 싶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이런 것도 사소한 것도 이제 이겨내면서 이렇게 제 목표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먹는 것도 훈련이라는 말처럼 맛있게 먹고 힘을 내봅니다. 그날 오후, 점심을 먹고 난 뒤 선수들이 잠시 쉬기 위해 숙소로 돌아왔는데요. 김해시청 하키단의 막내, 오대원 선수를 따라가 볼까요? 오전 훈련 때 썼던 헬멧부터 닦아주는데요.
입사했을 때부터 썼으니까 지금 이 년째 지금 쓰고 있습니다. 대학교 있었을 때도 그렇고 군대 있었을 때도 그렇고 뭐 여기 와서도 그렇고 항상 처음에는 좀 힘들었죠.
하키를 위해 어릴 때부터 혼자 기숙사 생활을 해야 했던 오대원 선수. 어떻게 하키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음, 지금 십사 년째, 십사 년 차 지금 선수 생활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엄마한테 그냥 축구 시합 나간다고 속이고 그렇게 나갔다가 담임 선생님이 어, 아, 아니라고, 대원이 축구 안 한다고, 대원이 지금 하키하고 있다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걸리게 되어가지고 하키를 못하게 될 뻔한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워낙 또 고집이 세가지고 저는 하키로 꼭 성공하겠다고.
보고 싶어지는 한 사람이 있는데요.
여보세요?
어, 엄마 바쁜가?
아니.
응. 아, 나 밥 먹고 와가지고 그냥 운동 끝나고 왔어. 생각나가지고 전화했네.
맞다. 아들이 엄마 생각도 다 하네.
응. 울지 말고.
아픈 데는 없어?
어, 없어. 괜찮아.
아프면 병원도 잘 가고 밥도 잘 먹고.
응.
응. 끝까지 성공해서 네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
알겠어, 엄마.
어, 끊을게.
응. 어.
음.
좀 뭉클하죠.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고 있는 엄-, 부모님 생각하면 좀 찡하기도 하고. 근데 또 그렇게 저 바라봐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제가 또 열심히 잘 돼서 보답하는 게 그게 제일 자식이 된 도리이지 않나 싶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안고 다시 오후 훈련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 오후 주 운동은 육 대 육 미니게임이야. 미니게임 특히 서클 주위에서 하는 게임인 만큼 신경 쓰고, 알겠지?
네. 하나, 둘, 셋!
열두 명의 선수들이 육 대 육으로 나눠 치러지는 미니게임. 우렁차게 기합을 넣고 시합을 시작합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경기, 스틱과 볼이 만들어내는 짜릿한 스포츠인데요. 빠른 속도와 정교한 기술로 공을 몰아가는 선수들.
와.
골문 앞에서 한참 접전을 벌인 끝에 드디어 첫 골이 터집니다. 시원하게 들어간 첫 골.
와.
그리고 기세를 몰아 이어지는 파란 팀의 맹공격에 두 번째 골도 들어갑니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박진감 넘치는 경기죠.
앞으로의 바람은 이천이십오 년 전국체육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이뤄서 진짜 마지막 유종의 미를 진짜 멋있게 한번 가, 갖고 끝내는 게 제 올해 마지막 목표인 것 같습니다.
진짜 하키가 너무 비인기 종목이고 많이 좀, 좀 열악한데 그런 관심 속에서 많이 사람들이 사랑을 주시고 하셔서 이 하키가 많은 그 인기가 있는 그런 사랑받는 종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키라는 종목이 어, 우리 대중적으로 꼭 사랑받는 종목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들도 현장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해시청 화이팅! 전국체전 금메달을!
힘들고 고된 훈련 일정을 굵은 땀방울로 채우는 이들이 있기에 우리나라 하키의 미래가 밝아 보이죠? 앞으로도 김해시청 하키단 선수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김해시청 하키단의 이야기 함께 만나봤는데요. 두 분 어떠셨나요?
예, 제삼십구 회 대통령기 전국 하키 대회 우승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네.
어, 정말 대단합니다. 어, 뭐 김해의 하키가 유명한 건 익히 알고 있었지만 이 팀 스물한 명 중에 열두 명이, 네, 아홉 명이 국가대표, 나머지 열두 명도 사실 뭐 국가대표에 손색 없는 그런 선수들이라고 들었습니다.
와. 네.
예, 그리고 경기하는 모습 보니까 저는 그 스틱이 타닥하고 부딪힐 때 그 소리가 어, 너무 좋아요.
엄청나네요. 네. 경쾌한, 짜릿하죠.
예, 예, 자꾸 경기를 보고 싶고 그러네요.
네.
예.
아, 우리 선수들 지금 엄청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구슬땀 흘리면서 열심히 연습에 매진하는 걸 보니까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올해 시월에 전국체전이 있다고 했어요.
음. 네, 네.
어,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하키와 선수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시월에 치러지는 이 백육 회 전국체전은 이십오 년 만에 부산에서 개최되는데요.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총 이만 팔천칠백구십일 명이 참가하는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가하는 선수분들 모두 응원하고요. 또 부산 시민분들, 부산을 찾아오는 모두가 함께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